서울시가 글로벌 창업 생태계 평가기관인 스타트업 지놈이 선정한 창업하기 좋은 도시 순위에서 역대 최고인 9위로 평가됐습니다. 스타트업 지놈은 300개 도시를 대상으로 창업 환경을 조사한 2024 글로벌 창업 생태계 보고서를 공개했으며 서울의 창업 생태계 가치는 2021년 54조 원에서 올해 308조 원으로 5배 급등했습니다. 서울은 5개 평가 항목 중 자금 조달, 생태계 활동성, 창의 경험 및 인재 양성, 지식 축적 등 4개 분야에서 10점 만점 중 9점 이상을 받았고 시장 진출 분야는 지난해 1점에 그쳤으나 올해는 7점으로 대폭 올랐습니다. 한편 1위는 실리콘밸리, 공동 2위는 뉴욕, 런던이 올랐고 톱10 안에 아시아 도시는 4곳으로 싱가폴 7위, 베이징 8위, 서울 9위, 도쿄 10위 순입니다.